이 앞에 그림이 하나 있죠. 네, 이 그림은 네덜란드 화가인 렘브란트라고 하는 분이 그린 거예요. 17세기에 그분은 1600년대 초에 태어나셨는데 그 그림이고, 지금 이 그림은 러시아의 상트페테르부르크의 한 박물관에 있어요. 목사님은 아직 러시아 못 가봤는데 거기 가면 꼭 이거 보고야 말 거예요. 우리 어린이들은 러시아 갈 기회가 많을 것 같아요. 꼭 가면 이 그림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게 오늘 읽은 그 말씀을 배경으로 해서 그린 그림이거든요. 여기 아버지가 있죠. 아버지가 수염도 이렇게 있고 굉장히 연세가 많은 것 같아요. 여기는 아까 읽었던 그 작은 아들이 아버지에게 돌아온 그 순간이에요. 아버지가 이렇게 안아주고 있네요. 그렇죠. 여기는 누굴까요? 이렇게 손 이렇게 하고 좀 못마땅한 표정으로 쳐다보는 아마도 큰아들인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는 또 한 사람이 있는데 아마도 이 집안의 일을 돌보던 매니저가 아니었을까 싶어요. 여기에 흐릿하게 두 여성의 그림도 있어요. 목사님은 오늘 이야기 읽을 때마다 엄마가 어디 있지? 엄마가 어디 있지? 그러한 생각을 늘 했는데 이 뒤에 분명히 엄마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또 어제 목사님이 이 사진을, 우리 교회 밴드가 있어요. 그 밴드에 이 사진을 올렸는데 한 권사님이 이 아빠의 손이 꼭 엄마 손 같다고 하는데 정확한 표현이에요. 정확한 느낌. 정말로 아버지인데 엄마의 손으로 아들을 안아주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 속에서는 엄마는 직접 등장하지 않지만 이 그림에서는 엄마가 이렇게 등장하고 있어요. 이게 오늘 목사님이 설교할 내용을 표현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 아들이, 작은 아들이 아버지 보고 나 유산 남겨주세요. 나한테 줄 거 빨리 주세요. 그리고서는 그 유산을 다 받아가지고 먼 나라로 갔어요. 근데 그때 그곳에서는 유산을 아버지가 세상 떠나기 전에는 달라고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에게 유산을 달라고 한 것은 이 아들이 아주 아버지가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 막 그 정도로 나쁜 마음을 먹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돈을 다 받아가지고 먼 나라로 갔는데 거기서 허랑방탕했어요. 낭비했어요. 막 뭐 술 먹고 막 여기저기 막 그러고 다니고 막 그러면서 또 친구들 만난다고 그러다가 다 써버리고 다 낭비하고 먹을 것이 없고 굶주리게 되었어요. 흉년까지 들어가지고 경기가 완전히 바닥을 쳐가지고 일자리도 없어서 겨우겨우 돼지를 치는 집에 취직을 했어요. 근데 거기에 취직한 이유는 그나마 돼지가 먹는 거라도 좀 같이 배불리 먹을까 하고.
이 작은 아들이 그런 상황이 됐거든요. 자, 거기서부터 오늘 두 번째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어요. 아까 성경에서 읽어주신 것처럼 이 아들이 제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그러면서 내가 지금 왜 여기에 있는 거야? 내 모습이 이게 뭐야? 내가 누군데? 자기의 비참한 모습을 보면서 이 아들은 깨달아요. 내가 아들이잖아. 그런데 나는 지금 아버지를 버리고 떠나서 이처럼 허랑방탕하고 있어. 난 아버지 앞에 죄를 진 거야. 결국 아버지를 떠난 이 아들은 그의 삶의 결론은 방탕한 죄인이었습니다. 그가 떠날 때 이런 생각이나 해봤겠어요? 멋지게 살 거라고, 자기 마음대로 성공한 인생 살 거라고 막 그러면서 떠났겠죠. 그러나 아버지를 떠난 그에게 닥쳐온 것은 굶주림과 방탕한 절망한 자신밖에 없었습니다. 작은 아들은 빈 털터리가 되자 그와 함께했던 친구들, 돈 있을 때는 친구가 그렇게 많았는데 다 돈 써버리고 나니까 친구들이 다 떠났어요. 작은 아들은 그냥 버려지고 말았어요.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렸는데 그 굶주림은 마음이 굶주린 것이기도 하였고 영혼이 굶주린 것이기도 하였어요. 그런데 다행인 것은 지금 작은 아들이 제정신이 들은 것이에요. 그가 아버지를 잃어버렸고 아버지의 집을 잃어버렸지만 제정신이 들었어요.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 아버지를 되찾기 위한 발걸음이 시작이 되었어요. 이 순간은 거룩한 은혜의 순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은혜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무런 대가 없이 사랑으로 베풀어 주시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 아들은 그 순간에 자기가 어떠한지를 깨닫게 되고 아버지를 생각하게 되고, 아, 아버지에게로 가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죠. 은혜의 순간이 다가왔어요. 그의 마음에 아버지가 되살아난 것입니다. 작은 아들은 아버지를 생각했을 때 죄인임을 깨달았고, 죄인임을 깨달았을 때 아버지가 생각이 났어요. 이 작은 아들이 지은 죄가 무엇일까요? 재산을 낭비한 것, 방탕하게 지낸 것 모두 다 죄죠. 그러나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아버지와의 관계가 깨어진 것입니다. 아버지와 관계가 깨어진 것. 아버지와 분리되었어요. 이것이 죄의 본질이에요. 나머지 문제들은 이것 때문에 나타나는 증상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아버지와의 관계다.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 죄의 본질인 자기 중심의 불순종과 교만을 내려놓고 아버지를 되찾고 아버지 집에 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자, 작은 아들은 자신이 죄인임을 깨달았을 때, 아버지를 버리고 떠났음을 깨달았을 때 아버지를 향해서 일어났어요. 그의 마음에는 아버지가 되돌아왔어요. 내가 이젠 아버지 집으로 되돌아가야지 하는 마음이 생겼어요. 절망과 그 죽음의 어둠에서 탈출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아버지께로 가는 것밖에 없었어요. 자기가 아들인 것이 다시 회복되는 것밖에는 다른 길이 없었던 거죠. 하지만 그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절망과 어둠의 그늘에 머물렀던 사람이 생명의 빛으로 나아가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이 아들도 마찬가지. 그렇게 정신이 들었고 아버지께로 가야지, 아버지 집으로 가야지 하는 마음이 들었지만 그것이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탕자는 속으로 중얼거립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일어나 아버지에게 돌아가서 이렇게 말씀드려야 하겠다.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으니 저를 품꾼의 하나로 삼아 주십시오. 아들은 자신이 더는 아들로 불릴 자격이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렇죠. 이 아들 아버지께로 그냥 간다는 것은 얼마나 파렴치한 일이에요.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자기가 아들이라는 사실만큼은 분명했어요. 자기가 아들이라는 것. 자기가 아버지를 버리고 떠났다 하더라도, 그 재산 다 탕진하고 낭비했다 하더라도 자기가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것만큼은 확실했어요. 분명히 가족관계 증명을 띄면 여전히 아들인 거예요. 하지만 그는 자신에게는 아들의 자격이 없음을 알았습니다. 그래도 낯짝이지 어떻게 이미 마음에 버리고 죽였던 그 아버지에게로 되돌아갑니까? 여기서 이 아들은 갈림길에 섭니다. 선택해야 할 자리에 서게 되죠. 인생의 꾸정물 속에서 돼지로 살든지 아니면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 자유와 풍요와 생명의 아들로 살지를 선택해야 했습니다. 이 아들은 이대로 굶어 죽을 수는 없었어요. 아들은 돌아가기로 하지만 결코 쉬운 길이 아니었죠. 그래서 나름으로 각본을 짭니다.
뭐라고 짭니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저는 더 이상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으니 저를 품꾼의 하나로 삼아 주십시오. 자, 이것이 아들이 만든 시나리오였습니다. 처음 이야기가 시작되었을 때 지난주 아들은 뭐라고 했어요? 내 몫을 내주십시오. 그렇게 큰 소리치고 당당했는데 이제 그것은 다 사라지고 애절한 말로 바뀌었어요. 저를 품꾼의 하나로 써주십시오. 자기 주장, 자기 뜻, 자기 욕심 다 사라졌고 자기 포기, 자기 항복의 모습으로 바뀌었어요. 과연 이 아들의 이 각본은 아버지에게 통할까요? 그러고 보니 이 아들의 각본에는 아들의 또 다른 모습이 나타납니다. 바로 종입니다. 이 탕자는 자신이 아들의 자격이 없다고 확신한 나머지 이제는 아들이 아니라 아버지의 품꾼, 종이 되려고 합니다. 나는 자격이 없으니까 아들 될 자격 없어. 그러니 나는 아버지 종으로 그냥 삼아주세요. 이 아들은 아들의 정체성을 되찾기보다는 단지 자신의 목숨을 부지하고 굶주림을 벗어나기 위해 종이 되려 하고 있어요. 이 아들에게는 세 가지 정체성이 혼돈이 왔습니다. 아들인 것과 죄인이라는 것과 종이라고 하는 삼중 정체성의 혼돈입니다. 도대체 이 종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서 온 것일까요? 작은 아들은 아버지가 누구신지에 대한 확신과 믿음이 없었습니다. 아버지에 대한 의심의 연기가 피어올랐습니다. 그는 아버지를 온전히 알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세상이 그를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 세상은 어떤 곳이에요? 자격을 굉장히 따져요. 업적을 따져요. 스펙을 따지고요. 크기를 따지고 속도를 따져요. 이런 세상에서는 아들도 자격이 있어야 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아들은 이 세상 속에서 그렇게 방탕하고 살다가 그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내가 아들인 건 맞는데 아들 자격이 없다고 생각한 거죠. 세상이 그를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가 돈이 많았을 때는 친구도 많고 따르는 사람도 많았는데 돈이 없어지니까 다 떠났죠. 가난하고 힘이 없으면 세상에서 환영받을 자격조차 상실당하는 것이었어요. 그게 세상이에요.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서도 자기는 자격이 없기 때문에 아버지는 나를 아들로 받아주지 않으실 거야 라고 믿은 거죠. 그래서 그는 종이 되기로 결심한 겁니다.
이 아들이 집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먼 거리를 갔으니 며칠 걸렸겠죠. 집으로 돌아가는 동안 아들은 수십 번도 더 많이 되뇌었을 거예요. 아버지, 제가 죄를 지었습니다. 아버지 아들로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저를 품꾼의 하나로 써주세요. 아버지께 이렇게 말해야지. 저를 품꾼의 하나로 써주세요. 저를 품꾼의 하나로 써주세요. 드디어 자기가 살았던 고향 동네로 들어옵니다. 벌써 날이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저 멀리 깜빡깜빡하는 불빛이 보입니다. 야, 내 집, 아버지 집이야. 갑자기 마음이 울컥해졌겠어요. 아버지는 잘 계실까? 연세 많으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는 나를 맞아주실까? 나보고 집에도 오지 말라고 거부하시는 것은 아닐까? 난 아버지 보고 빨리 말해야 돼. 난 아들 자격 없어요. 품꾼의 하나로 받아주세요. 이제 길 모퉁이만 돌면 바로 집이 저 멀리 온전히 보입니다. 발걸음을 떼기가 쉽지 않아요. 그렇게 힘겹게 집 모퉁이를 돌아섭니다. 바로 그 순간입니다. 아들이 아직도 먼 거리에 있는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그의 목을 껴안고 입을 맞추었다. 아버지가 이 아들이 이때 올 거 어떻게 알았을까요? 아버지는 매일 여기서 아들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매일. 행여나 누가 지나가면 혹시 아들이 아닌가 하고 뛰어갔을 겁니다. 그렇게 수없이 반복했을 겁니다. 아직 나이로 치면 아버지가 연세가 훨씬 많아서 눈도 훨씬 어두울 텐데 이 어두운 저녁에 아버지가 아들을 먼 거리에서 발견하고 달려옵니다. 아들을 보고 달려온 그 아버지의 모습이 그려지나요? 옷도 벗겨지고 신발도 벗어진 채 체면도 없이 달리는 아버지의 모습. 그러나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즐겁고 얼마나 좋으셨으면 그렇게 달려오셨을까요? 아버지는 아들을 보고 측은히 여겼습니다. 측은히 여긴다는 것은 이 내장이 끊어질 것처럼 그렇게 그 마음이 깊다는 뜻이에요. 우리 엄마 아빠가 우리 아이들이 아프면은 내가 차라리 아픈 게 낫지. 그렇잖아요. 내가 아픈 게 낫지. 아, 내가 아픈 게 낫지. 그러면서 밤새도록 우리 아픈 아이 달래주고 머리 찜질해주고, 그게 엄마의 마음인 거죠. 바로 그 마음이었습니다.
드디어 아들이 아버지를 향해 입을 엽니다. 계속 연습한 것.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이제 아버지의 아들이라 불릴 자격도 없습니다. 그러자 아버지가 크게 외치십니다. 어서 가장 좋은 옷을 꺼내 그에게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겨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내다 잡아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나의 이 아들은 죽었다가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되찾았다. 아니, 이 아들, 둘째 아들, 작은 아들이 아직 할 말이 남아있어요. 무슨 말이에요? 아버지, 저를 품꾼의 하나로 써주세요. 이 말을 해야 되는데 아버지가 이 말할 기회를 주질 않아요. 아버지가 이 말할 틈을 주지 않아요. 그리고 아버지는 외치셨습니다. 나의 이 아들은 죽었다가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되찾았다. 아버지가 뭐라고 하셨어요 지금? 그렇습니다. 이 돌아온 아들은 품꾼이라고 하지 않으시고 나의 이 아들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나의 이 아들 품꾼의 하나로 써달라고 부탁하려고 했는데 아버지가 나의 이 아들이 왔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버지의 이 감격은 무엇으로도 막을 수 없었어요. 이 집에 최고의 잔치가 벌어집니다. 아버지는 돌아온 아들에게 옷을 입혀서 그의 신분을 확인해 줍니다. 다 남루한 옷을 입고 왔죠. 저 옷을 벗기고 새 옷을 입혀주셨어요. 손에 가락지를 끼워줘요. 반지를 끼워주셨어요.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해 주는 거예요. 발에 신을 신겨 주었어요. 좌절과 버림과 고통과 상처로 부르튼 발을 싸매 준 거예요. 신발 다 벗겨지고 저렇게 떨어진 신발 벗기고 새 신발을 신겨주죠. 떳떳하게 인생의 길을 걸으라고 세워주시는 거예요. 송아지를 잡아 몸과 마음을 위로하고 새 힘을 주며 온 가족이 즐거워하면서 잔치를 벌이고 이 아들을 맞아줍니다. 우리는 그동안 이 이야기를 볼 때 내가 탕자라고 생각하지는 별로 하지 않았습니다. 보통 이 탕자는 불신자로 비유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이야기를 보면서 내가 탕자야 라고 생각하는 것은 별로 유쾌하지도 않습니다. 내가 예수님 믿은 지 언젠데 내가 여전히 탕자야? 난 큰아들이지 작은 아들이 아니야. 저도 그랬어요. 그런데 이번 말씀을 계속 준비하면서 제가 탕자임이 보였습니다. 지난주 성도님 중에 어떤 분도 저에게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이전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는데 자신이 탕자인 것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제가 그러했습니다. 세상이 붙여주는 이름으로 저를 보고 있었습니다.
너는 바른 목사가 아니다. 너 잘못하고 있어. 너 가치가 없어. 너 실패했어. 내겐 자격이 없어. 저에 대한 이러한 세상의 평가와 판단과 정죄와 비난의 소리에 저는 한없이 무거웠고 때로는 절망하고 때로는 무너지기도 했습니다. 코로나로 세상의 소리가 너무 커지면서 아버지의 음성이 희미해졌습니다. 세상의 자격에 맞추려는 사이에 예배, 설교, 묵상, 사역은 의무와 짐이 되어갔습니다. 자책과 후회와 아픔이 짓눌렀습니다. 아, 내가 코로나 생겼을 때 이렇게, 그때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아, 코로나 이후에 내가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후회스러운 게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지난주일 예배를 마치고 강단에서 내려가 오르간 연주하는데 기도하면서 주님, 제가 탕자입니다. 코로나 이후 어떻게 해서든 세워보려고 또 세상으로부터 인정받는 교회가 되려고 애썼지만 저의 영혼은 지쳤습니다. 아버지는 점점 멀어졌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데 주님의 부드러운 음성이 저를 두드렸습니다. 괜찮아, 아들아. 괜찮아, 괜찮아. 그 예배 끝나고 아내가 저 이렇게 보면서 무슨 일이 있었냐고 그래. 아, 하나님이 다음 주 설교 제목 주셨네. 작은 아들이 아버지와 멀어진 아픔과 후회와 고통과 영혼의 굶주림에 헤맬 때도 아버지는 이미 모든 것을 용서하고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아버지는 자격을 묻지 않으셨습니다. 아버지는 여전히 자비와 은혜의 아버지셨습니다. 아버지는 기다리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곳에 이렇게 오기까지 아버지는 기다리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해 주십니다. 괜찮다, 아들아. 괜찮다, 딸아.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들고 지치지. 자책하지 마. 괜찮아. 그러니 여전히 세상의 가치와 기준으로 자격을 논하면서 아버지의 품꾼으로 써달라고 타협하려는 시나리오는 아버지의 사랑 앞에는 아무 의미 없는 일이 되고 말았습니다. 무엇인가 아버지 앞에 더 바르게 하고 더 잘하려고 그렇게 몰아치고 몰아치고 그렇게 부담 가지고 다른 사람의 비판과 시선을 생각하면서 아버지 앞에 준비하던 모든 각본은 더 이상 필요 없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각본이 아니라 다 내려놓고 아버지 품에 안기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사랑 앞에 세상의 평가, 세상의 자격 따위는 휴지 조각일 뿐입니다. 비록 코로나를 통해서 교회가 짓밟히고 이미지가 실추되고 어려움을 당해도, 또 실제로 교회가 그렇게 부끄럽다 하더라도 여전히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가를 지불하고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신 사랑의 아버지이십니다. 오늘 이야기의 탕자 이야기의 주인공은 누구입니까? 작은 아들? 주인공은 아버지 하나님입니다. 이 비유는 탕자의 이야기를 넘어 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기다리시는 아버지, 맞아주시는 아버지의 넓은 품을 어둠 속에서 밝히 드러냅니다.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이미 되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알지도 못했을 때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아버지를 떠난 채 쥐엄나무 열매로 연명하기에는 너무도 귀하고 소중한 존재입니다. 우리의 그 어떤 모습, 우리의 그 어떤 상황, 그 우리의 어떤 궁핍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돌아갈 아버지의 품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돌아갈 아버지 품이 있습니다.
어떠한 모습이라도 개념치 않으시고 우리를 받아주시는 아버지가 계십니다. 그래서 새 옷을 입혀주시고 손에 가락지를 끼워주시고 신발을 신겨주시는 아버지, 살진 송아지를 잡고 치유와 회복과 기쁨의 잔치를 열어주시는 아버지, 바로 그 아버지가 우리에겐 계셔요. 우리가 이렇게 주님을 예배하는 이 시간이 그 잔치의 시간이 아닌가요? 우리가 아버지 앞에 나왔을 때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새롭게 신을 신겨주시죠. 우리에게 다시 가락지를 끼워주시죠. 우리에게 옷을 새로 입혀주시죠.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딸이다. 세상에서 너는 존귀한 존재로 살아가는 거야. 괜찮아. 내가 그렇게 무너졌어도 괜찮다. 진정한 회복과 치유의 시작은 단지 우리의 돌이킴이 아니라 아버지의 은혜입니다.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아버지의 말씀이 기억납니까? 나의 이 아들은 죽었다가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되찾았다. 내가 잃었다가 되찾았다. 그렇습니다. 작은 아들이 돌아와 아버지를 되찾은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그 아들을 되찾은 겁니다. 내가 아버지를 찾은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나를 찾은 것이죠. 내가 이곳에 와서 예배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우리를 불러주셔서 이곳에 온 거예요. 이렇게 우리는 아버지의 아들이고 아버지의 딸입니다. 그러니 아버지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괜찮다, 내 아들아. 괜찮다, 내 딸아. 우리 인생 괜찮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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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죄책감에 짓눌리지 않아도 됩니다. 너무 이루지 못해 파동 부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아버지는 우리를 그저 안아주십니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아버지는 앞으로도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하더라도 반드시 우리를 되찾고야 말 것입니다. 아버지는 반드시 당신을 되찾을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복된 인생입니다. 아버지의 이 사랑 가슴 뿌듯하게 품고 이 한 주간도 떳떳하게 자격을 논하는 세상 속에서 자격 없이 나를 무조건 받아주신 아버지의 사랑에 대한 확신으로 담대하게 승리의 길을 걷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